오늘 말씀은 메뚜기 떼가 나타났을 때 일어날 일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시온에서 나팔을 불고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라. 이 예루살렘 성이 건축된, 예루살렘 성전이 건축된 산의 이름이 시온산입니다. 거룩한 산이지만, 성전이 있는 거룩한 곳이지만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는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여호와의 날이 임박했다. 어떤 모습일까요? 어둡고 캄캄하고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많은 백성이 이르렀다. 메뚜기 떼가 수십억 마리가 움직이게 되면 하늘을 이렇게 덮어버려요. 그러면 마치 하늘에 이렇게 큰 넓은 판이 생긴 것처럼 햇볕이 들어오지 않는데 메뚜기 날개가 햇볕에 반사돼서 반짝반짝반짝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 보면 새벽빛이 산꼭대기에 덮인 것 같다는 얘기는 메뚜기 날갯빛에 햇빛이 반사돼서 비춰지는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메뚜기 떼가 지나가기 전에는 3절 말씀 보면 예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는데 메뚜기 떼가 싹 지나가고 나니까 나중에 땅은 황폐한 들처럼 버려버렸다. 어느 누구도 피할 수 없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4절부터 11절까지 말씀 속에는 메뚜기의 모양은 말 같고 달리는 것은 기병 같고, 그리고 산 꼭대기에서 이게 수십억 마리가 한꺼번에 날아가고 들썩들썩 거리는 그 소리는 말로 이렇게 표현하기가 어려운데 오늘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병거 소리 같고 불꽃이 건불을 사르는 소리와도 같고, 마치 그 앞에 백성들이 지키는데 이 메뚜기 떼를 막기 위해서 별별 방법을 다 씁니다. 어떤 방법을 씁니까? 땅을 파서 길게 함정을 팔고 여기다가 물을 집어넣어요. 그런데 메뚜기 떼들이 계속해서 깡총깡총 뛰어들어서 금방 이 수로를 채워버리고 뛰어넘어가는 거죠. 나무를 쌓아놓고 불을 질러요. 그런데 메뚜기 떼가 하도 많이 달려드니까 그 불을 꺼트리고 또 넘어가요. 뭐 성이고 어디고, 그리고 집에 이 창에 작은 구멍이 있으면 그 작은 구멍을 통해서도 이 메뚜기 떼들이 집 안으로 다 들어옵니다. 아무리 막으려고 애를 써도 수십억 마리의, 수백억 마리의 메뚜기 떼를 막을 방법이 없어요. 이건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메뚜기 떼가 나타나면 비행기가 떠서 그 농약을 뿌리기도 하고 살충제를 뿌리기도 하고 별별 방법을 다 쓰지만 막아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절 그 앞에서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떨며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빛을 거둔다. 그런데 11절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른다. 이거 뭐예요? 하나님께서 이 메뚜기 떼를 지금 끌고 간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메뚜기 떼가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뭐 메뚜기 중에 강한 큰 메뚜기 장군이 있어서 끌고 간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메뚜기 떼 앞에서 소리를 질러서 메뚜기 떼들로 하여금 공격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12절부터 17절까지 말씀 속에는 회개의 기회가 남아있다는 거예요. 12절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이제라도라고 하는 이 표현이 중요해요. 끝났다 그게 아니고 이제라도라고 하는 말은 기회가 남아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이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렸잖아요. 그런데 이 바로의 마음이 워낙 강팍했기 때문에 10대를 다 조맞은 거예요. 결국은 장자까지 죽인 거예요. 근데 만약에 좀 정말 지혜로운 사람들이 있다면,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 있다면 한 대, 두 대, 세 대 맞았을 때 여기서 딱 회개했다면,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회개했다면 세 대 맞고 끝날 수 있잖아요. 7대 안 맞아도 되잖아요. 아들 안 죽어도 되잖아요. 그런데 이 바로는 마음이 워낙 강팍했기 때문에 9대를 맞고도 10대를 맞을 때까지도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못했던 거예요. 근데 오늘 요엘 선지자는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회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돌아오라. 그런데 옷 찢지 말라는 거예요. 왜? 아주 뭐 금식하는 것처럼 베옷 입고 옷을 쫙쫙 찢어가면서 재를 뒤집어 쓰면서, 그건 형식이고, 그건 눈에 보여지는 형식이고, 너희 마음, 너희 속마음을 찢으라는 거예요. 너희 속마음을 찢으라는 거예요. 너희 속마음을 찢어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오라는 거예요. 그러면 심판을 멈추겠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정말 마음을 찢어 진심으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면 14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심판을 멈추시고. 왜? 하나님은 죄를 지었어도 회개하면 안 때리셔요. 어디 볼 수 있습니까? 요나가 니느웨에 갔잖아요. 여러분 회개하세요. 회개 안 하면 하나님이 40일 후에 때리신대요. 심판한대요. 작은 목소리로 하루를 외쳤는데 성 전체가 뒤집어지잖아요. 왕부터 백성의 짐승에 이르기까지.
모두 베옷을 입고 금식하며 회개의 기도를 드렸잖아요. 40일 후에 심판했습니까? 안 하셨어요. 심판을 멈추셔서. 왜? 회개하는 걸 봤으니까. 그런데 형식적인 회개가 아니라 마음을 찢어 회개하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심판의 몽둥이를 멈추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희가 마음을 찢어 회개하면 심판을 멈추고 그 뒤에 복을 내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 아직 안 늦었다는 거예요. 15절 나팔을 불어라, 거룩한 금식일을 정해라. 그래서 16절 장로, 어린이, 젖먹는 자, 신랑, 신부 다 나와 금식하라는 거예요. 원래는 어린이, 젖먹는 자, 신랑, 신부는 원래는 웬만한 일이 아니면 안 나와요. 그런데 지금은 아주 위급한 때니까 다 나와서 함께 기도하는 일에 동참하라는 거예요. 17절 제사장들은 낭실 성소와 번제단 그 사이에 서서 손을 들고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이제 18절부터 27절까지 말씀 속에는 회개한 사람에게 대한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복이 약속이 되어지고 있는데, 18절 말씀 보면 그때에 너희가 마음을 찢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왔을 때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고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길 것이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20절 말씀 보면 북쪽 군대를 너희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고 메마르고 적막한 땅으로 쫓아내리니 앞부대는 동해로, 뒤에 부대는 서해로 들어갈 것이다. 이 북쪽 군대라고 표현이 되어져 있는데 원래 메뚜기 떼는 대부분 동남쪽에서 옵니다. 이 사마리아 사막, 아라비아 사막 바람을 타고 날아오거든요. 그런데 가끔 북쪽에서 오는 때도 있어요. 그래서 가장 최근에 보면 1915년에 예루살렘을 덮쳤던 메뚜기 떼는 북동쪽에서 왔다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많은 메뚜기 떼를 앞에는 동쪽 사해 바다에, 뒤쪽에 오는 것은 서해, 지중해 바다에 모두 빠뜨려 죽여버리겠다. 메뚜기 떼가 몰살당하면 이 땅에 평화가 회복되는 겁니다. 고통당했던 땅이 22절 들짐승이, 23절 시온의 자녀들이 모두 다 회복을 구원을 경험하는 거예요. 거기다 하나님께서 늦은 비와 이른 비를 내려주시겠다는 거예요.
이른 비는 10월에서 12월 사이에 내리는 비고, 늦은 비는 3월, 4월에 내리는 비예요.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리면 만물이 다시 살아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모든 것이 원래의 모습을 회복되게 되고, 26절 너희는 먹되 풍족히 먹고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중요한 것은 배부르게 먹으라는 거예요. 배부르게 먹고 뭐 하라는 거예요? 힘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27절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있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다른 이가 없는 줄 너희가 알 것이다. 하나님 외에 참신이 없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을 통해서 체험을 통해서 깨닫게 되고 고백하는 그날이 오게 될 거라는 거예요. 28절부터 32절까지 참으로 놀라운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을 만민, 모든 나라 모든 백성에게, 누구에게까지? 29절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준다는 거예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왜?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영이 임했던 일이 있어요. 누구에게 임했습니까? 선지자에게 임하잖아요. 누구에게 임했습니까? 왕들에게 임하잖아요. 누구에게 임했습니까? 제사장들에게 임하잖아요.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특별하게 기름 부음 받은 사람들, 사울에게 영이 임했을 때 블레셋과 싸워 승리하고 암몬과 싸워 승리하고, 다윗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했고, 선지자들이, 제사장들이 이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 하나님의 영이 임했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된다고요? 만민, 모든 나라 모든 백성에게, 그리고 남종과 여종에게까지 사회적 신분의 차이를 따지지 않고 하나님의 영을 부어준다는 거예요. 이게 어디에서 응답됩니까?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서 응답이 되는 거예요. 마가 다락방에 모였던 120명 모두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했고, 또 마가 다락방에 임했던 성령의 역사는 오늘 우리들의 삶에도 임했고, 그래서 우리가 은혜 체험을 하고 변화되어진 삶을 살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32절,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때로 고난과 고통과 어려움을 겪을 수 있지만 32절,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어떠한 상황, 풀무불에 던져지는 그 상황에서도 나는 절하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이 비록 우리를 구원해 주지 않아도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을 버리지 않는다. 사자굴에 던져지는 다니엘, 사자굴에 던져질지라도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고, 복음을 전하다 매를 맞고 빌립보 지하 감옥에 갇혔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했던 바울과 실라, 그 힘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이 임했기 때문에, 성령이 임했기 때문에, 성령이 내 안에 내 주에 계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올곧게 달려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